칠십 대 부부도 이혼합니다. 그것도 꽤 많이요. 의외로 많은 황혼이혼, 그 이유 딱 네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. 사 위부터 시작합니다. 사 위 성적 거리감. 나이 들면 끝나는 거 아니냐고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칠십 대에도 부부 사이의 스킨십 부족, 욕구 차이, 무시되는 감정은 의외로 큰 상처가 됩니다. 삼 위 경제 문제. 노후 준비가 충분치 않거나 한쪽이 돈 관리를 독점할 때 불만이 쌓이죠. 같이 늙자 했지만 같이 못 살겠다가 됩니다. 이 위 고부 갈등 피로. 자식 결혼 이후 며느리 딸 문제로 싸우는 부부 많이 봤죠. 결국 배우자가 늘 죽어라 내 편만 안 들어줄 때 이젠 안 되겠다 합니다. 일 위 정서적 소외. 말은 안 하지만 이 사람과는 마음이 더욱 더 안 통해. 같은 공간, 다른 마음. 함께 있어도 외로운 겁니다. 그냥 참고 산다는 말, 이젠 잘 안 통하는 시대예요. 늙어서 왜 싸우냐고요? 늙었어도 사람은 여전히 외롭고 마음은 여전히 섬세합니다. 엄마 아빠 오케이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